자, 적분 고삼, 적분 고이 이천이십삼 년도 이백팔십 번 두 다항함수, 네, 다항식입니다. fx, gx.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integral integral 일에서 x까지 fx gt dt, 적분 변수가 t이기 때문에 fx는 상수라서 앞으로 빼야 되죠. 여기 gx도 마찬가지. 그게 오엑스 네제곱 사 차 함수네요. 그래서 정리를 좀 해야 됩니다. 그죠? 일단 정리하기 전에 밑에 식에서 알 수 있는 건 분모가 이 차식 무한대로 가죠. 다항식이니까 이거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육이 나오려면 분모 분자 차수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x가 어 제가 잘못 썼네요. 타변 지정이 없어서 fx 마이너스 x가 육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서 여기도 b 플러스 일의 x 더하기 c 꼴이죠. 이게 small fx입니다. 즉 small fx의 최고차항 계수가 육인 이차 함수다 그 말이죠. 네, 일단 그렇게 놓고 가식을 네, fx 앞으로 빼고 gx 앞으로 빼고, 알겠죠? 이걸 large gx integral 일에서 x까지 small gt dt, 일에서 x까지 small ft dt large fx라 놓으면 large f를 미분한 게 small fx죠. 그 다음에 large g를 미분한 게 small g죠. 그래서 그리고 아래 끝 윗끝 같으면 영이니까 지일과 에프일은 영이죠. 그래서 이 식이 이렇게 바뀌죠. 어? large f prime g 더하기 f g prime은 large fx gx 곱의 미분법 쓴 거죠. 그래서 좌변을 미분하면 fx gx가 되고 우변 미분해서 왼쪽에 생긴 적분상수 오른쪽 적분상수 다 모아서 그냥 c라고 놓은 거죠. x에 일 대입하면 에프일 곱하기 지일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c인데 영이죠. c가 일이니까 fx gx가 나왔어요. 조립제법 세 번 해서 인수분해를 했어요. 근데 여기 나와 있듯이 large f prime이 small f니까 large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이인 삼 차 함수죠. 그죠? 삼 차식인데 조건이 뭡니까? 에프일 지일이 영이 돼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나씩 가져가야 되죠. 그 다음에 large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 이 차식이죠. 인수분해 안 되는 이 차식. 이걸 가져가야 되죠. large 에프엑스는. 지엑스는 이 차 함수 돼야지 둘이 곱하면 오 차 함수가 된 거죠. 알겠죠? 그래서 이게 large 에프엑스가 가져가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이랬잖아요. 이 해주고 지엑스가 최고차항 계수 이분의 일을 하면 약분되니까 되죠. 그래서 이게 large 지엑스고 이게 large 에프엑스입니다. 지금 구하라는 게 large 에프이죠. 여기다 이 집어넣은 거니까 large 에프이고 이건 large G prime 이죠. 그래서 large G prime x를 구했더니 x라서 또 large 에프이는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돼서 그래서 십사 더하기 이에서 십육, 십육입니다. 사 번. 네, 필기.